<clears throat>
발소리, 씨.
네, 해대, 해대.
와, 세 마리다, 세 마리. 밑으로 하나. 바로 밑에 하나. 어, 밑에, 밑에, 내, 내 밑에.
출격지용 확인.
한 마리 남았다.
좀 더 주네. 어, 여기 바로 앞에 핑.
아우, 나이스.
나이스.
오, 나이스, 나이스. 그런 거 아니다니.
음, 진짜 세 마리를 어떻게 다 닦았어, 이렇게. 나 너무 무서웠죠, 방금.
<laughs>
이거 하늘로, 하늘로 쐈죠?
어, 수류탄에 죽어줘서 다행이다. 차 소리. 비아이디엠 아까 그 앞으로 가나 보다.
와, 미나 잘했다, 오늘 진짜.
아유, 감사합니다.
나도 이런 슈퍼 세이브 좀 해보고 싶다. 야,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니한테 고맙다, 야.
지금 이 새끼 굴러 떨어진 거가. 어, 진짜 이게.
뚝배기 조금 다 터졌다, 너.
알아요.
얘가 그나마 조끼 괜찮아요.
얘도, 얘도 괜찮아.
네.
아, 대가리는 비슷해요.
얘는 대가리 새거.
아, 그래?
자기장 십오 초.
그렇죠.
풀도핑도 하시고.
뚝배기 쓰고 도핑하고 뛰면 딱 되겠다.
아, 이거 어, 어디로 가야 되지? 지형을 모르니까.
아이고, 진짜 어중간하네. 음, 파이난 지붕에서 보고 있어.
비아이디엠 저기를 기어 들어가네. 비, 아, 파이는 집에 있다. 여기 집에도 있다. 뭔가 그냥 갑자기 든 생각인데 여기 엎드리면 안 보일 것 같아.
음. 파이난 건너편에도 있고, 대중이 장전해야 되고, 왼쪽에서 오고 있을 것 같은데, 여기 왼쪽에서. 발돌이 앞에. 오른쪽 집, 어.
그래?
어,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, 근데.
아, 그래?
근데 지금 삼 번 핑에서 쏠 것 같은데?
아유, 빙고.
나무에 숨어. 어, 잘 쐈다, 이거. 정말 맞았다.
아이씨.
아, 저 새끼 마코도.
아, 저 일 층 새끼.
<laughs> 먼저 발돌이 됐을 정말 맞지?
<coughs> 음. 저리 잘 던졌어.
뭐야, 쟤는.
어, 집에 있다.
길리슈트 너무 무서운데? 기절시켰다, 집에 있는. 왜 안 가?
아, 까비.
와, 다행이다.
자, 자기장 바
안 돼.
<laughs> 불 지가 붙었을 것 같은데?
어, 화염병이 깼다.
네.
총으로, 음.
길리 조심, 우측.
이거 다 먹어야지.
우측 길리 보고 있다니.
네. 카고, 카고예요.
아, 진짜.
어?
안 돼.
나가지 말라.
화염병이 기절. 나이스.
하나 더, 담벼락.
아이고.
와.